네, 안녕하십니까. 홍인표입니다. 오늘은 국산차와 수입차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국산차 중에 가장 대표적인 아반떼와 일본차의 가장 대표적인 모델 도요타 프리우스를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는 거는, 저는 내년에 자동차를 살 계획이고 국산차 매장, 일본차 매장 전부 다 가봤고, 일본 여행 갔을 때는 도쿄의 도요타 메가웹, 그래서 거기에서 도요타 차량까지 다 보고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빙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 들어가고 최상 가죽 들어가요. 그 라인이 인스퍼레이션인데 가격은 2500 후반이에요. 그리고 도요타 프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시트, 가죽 시트보다 아래 직물 시트, 그리고 썬루프는 못 넣어요. 근데 가격은 3500이에요. 당연히 국산차 외제차 차이는 많이 나는데, 근데 국산차가 옵션도 훨씬 좋고 가격도 진짜 괜찮아요. 그런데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일본 차뿐만 아니고 좀 대부분의 차들이 옵션도 제대로 안 되어 있는데 가격이 좀 나가요. 그리고 국산차와 이런 일본차의 차이는 당연히 AS죠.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현대 블루핸즈, 기아 오토큐 전국에 너무 많아요. AS 전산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어요. 근데 일본차 같은 경우에는 도요타는 이 서비스 센터나 AS 센터가 조금씩 늘곤 있는데, 닛산은 지금 판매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혼다는 AS 매장이 점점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나왔어요. AS적인 측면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고, 당연히 뭐 유지비나 뭐 부품 수리 비용 이런 게 더 나오죠. 일단 정말 국산차의 그런 부분이 장점이었는데, 그런데 이런 국산차에도 안 좋은 점은 있어요. 어떤 안 좋은 점이 있냐면은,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수출용을 너무 잘 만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국내에 출시되는 거는 마감재가 되게 나쁘다든가 뭐 이런 결함도 많이 나와요. 일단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K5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 해서 한 3500 했어요. 절대 싼 가격이 아니에요. 근데도 사이드 미러에 마감 처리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 유리 쪽에 이런 전체적인 마감재도 옛날에 썼던 걸 그대로 써왔어요. 물론 현대 기아가 정말 넓어요. 차도 넓고 또 디자인도 예쁘게 잘 나오고 여러가지 편의사양이 잘 되어 있는 건 사실인데 안전적인 측면이나 마감적인 측면은 좀 별로 전 좋다고 생각 안 해요. 그런데 일본 차 같은 경우에는 옵션적인 부분은 분명히 국산차보다 나빠요. 근데 하이브리드의 원조적인 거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연비가 진짜 잘 나와요. 국산차 하이브리드랑은 급이 다른 건 사실이에요. 제가 도요타 프리우스 얼마 전에 시승을 직접 해봤거든요. 이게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1리터에 30 이렇게 나와요. 진짜 연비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에어백도 프리우스 모델이 10개 이런 식으로 안전적인 측면에서나 잔고장이 정말 없어요. 물론 결함이 없는 차는 없죠. 그런데 마감이나 이렇게 만드는 것, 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저희도 배울 건 배워야 돼요. 일본 차가 그런적인 거에는 좀 더 앞서 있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메가웹 가봤다고. 똑같은 도요타라도 일본 자국민들한테 주는 판매하는 자동차는 정말 가격도 괜찮고 성능이 너무 좋아요. 근데 수출은 좀 그거보다 많이 떨어진 상태를 수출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국민 의식이 너무 강하고 자국민한테 싼 가격에 좋은 것을 내주겠다. 이게 자동차만 그런 게 아니고 시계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일본 내수가 정말 좋아요. 그런 의식은 우리도 배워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 좀 말이 길어졌는데 정말 그 디자인이나 이런 AS적인 거 생각하시면은 국산차가 낫고요. 만약에 일본 차를 선택하시면은 하이브리드는 팩트 말씀드릴게요. 예전에 한 2년 3년 전에는 도요타 프리우스 3세대 모델이 배터리 보증기간이 5년밖에 안 됐는데 이번 4세대 모델부터는 10년이라고 해요. 그 전기 배터리가 되게 비싼 거 아시죠? 근데 10년 보증해준다고 하고, 그리고 부품값이나 이런 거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아반떼보다는 당연히 유지비가 조금 더 나오죠. 어쩔 수 없죠. 근데 소나타나 K5 중형차랑 비교를 해볼게요. 거의 차이가 없거나 정말 전체적인 유지비가 프리우스가 더 나아요. 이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국산차나 일본차 고민하신 분들은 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정말 중립적인 입장입니다. 일본차가 좋다, 무조건 사라. 절대 그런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불편한 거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